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용기 어, 여덟 번째 말씀, 말씀으로 허비할 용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마리아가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하는 그때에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그 발에 향유를 붓고 그리고 그 향유 부은 것으로 인하여서 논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 이것을 허비하였느냐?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그러나 주님께서는 어, 그를 내버려, 내버려 두어라. 그가 나를 위하여 좋은 것을 하였느니라 라고 책망을 하면서 결국 그 일들을 어, 마치게 됩니다. 어, 근데 성경을 보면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모두 다 같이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이 있는 반면에 어, 마태에만, 마가에만, 누가에만, 요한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어, 사건도 있습니다. 경중을 따질 일은 없지만 그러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두 다 기록되어져 있는 사건은 우리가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마리아 사건은 각기 다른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지만 그러나 분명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두 다 나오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건을 들여다보면 특히 누가복음은 어, 요한복음에는 마리아, 어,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붓는 것으로 표현이 된 거에 반해 누가복음에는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 때 한 죄인, 죄인의, 죄인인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사건인가 아니면 다른 사건인가? 분명 다른 사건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건인데 반응은 여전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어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오천 명을 먹였어요. 그러면 또 누, 똑같은 상황 가운데 굶주림의 역사가 일어나면 아, 예수님이 하실 수 있겠지라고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도 똑, 제자들은 똑같이 반응을 해요. 주여, 우리가 어디서 이 많은 떡을 얻어서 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까? 똑같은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향유옥합을 깨뜨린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먼저인지는 분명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누군가가 예수님의 발 앞에 먼저 향유를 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깬 향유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것은 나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였다. 나를 위하여 장사를, 내가 장사 지낼 것을 미리 예비한 것이다. 간직해라. 기념해라. 그런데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는데 여전히 제자들의 모습은 여전히 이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야지 뭐 하는 짓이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질 중 한 가지가 정말 잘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잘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기적들을 많이 행하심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마라의 물을 단물로 바꾸셨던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 먹이시고 마시게 하였을 때 할렐루야 아멘 하던 그, 그들이 몇 날이 못 되어서 또 물이 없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보면서 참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쉽게 잊어버릴 수 있을까? 저는 그 답을 성령에서 찾습니다. 성령은 기억하게 하시는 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시는 것, 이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물론 사람도 기억합니다. 옛 일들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람이 기억하는 일들은 잊어, 잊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며. 우리 기억으로 생각나는 것은 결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기억하게 되어지는 것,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정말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가 없어요. 아멘. 정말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되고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오늘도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제의 성령 충만이 아니라 오늘의 성령 충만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오늘의 성령 충만이 어제의 주의 일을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나의 어제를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나의 어제를 기억하는, 기억하는 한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고 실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 충만해서 어제의 주의 일을 기억하고 어제의 주의 행하심을 기억할 때 오늘의 힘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 성령 충만해서 동일한 상황 앞에 동일한 죄를 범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고 그 소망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마리아가 유월절 앞, 유월절을 앞두고 잔치를 일으켰습니다. 베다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던 곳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분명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난 그 사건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가 베풀어졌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위한다면 예수님을 위해야지 사람을 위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예배가 시작됐다면 예수님을 위하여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여러분, 예수를 위한 잔치에서 주인공은 예수가 돼야 됩니다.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를 팔 가룟 유다는 그 잔치의 주인공을 누구로 바꾸려고 하는 겁니까? 사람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예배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은혜를 받아야 되는 내가 주인공인가? 아니면 우리가 찬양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야 되는가? 아이들 백일 잔치를 할 때 보면 가끔 아이들이 불쌍해요. 주인공은 분명 애인데 가만히 보면 부모를 위한 잔치예요. 가끔 그러지 않습니까? 백일 되고 돌이 될 때쯤 되면 희한하리만큼 애들이 아픈 때가 많아요. 근데 아픈 애를 이끌고 잔치를 합니다. 누구를 위한 잔치인지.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위해서 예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에게 집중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내게 집중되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집중되는 게 아니라 예수에게 집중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마리아가 옥합 하나를 깨뜨립니다. 나드 한 근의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발 앞에 붓습니다. 그때 예수를 팔 가룟 유다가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요, 교회를 향해서 비난하는 사람들, 정말 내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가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 말씀에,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여러분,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그러니까 이 옥합이 얼마나 귀한 건지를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세상 물정에 너무나도 밝아서 그것이 얼마 정도가 될지를 아는 사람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똑똑한 사람입니까? 요즘도 그걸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진품 명품 해가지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고 그게 얼마짜리인지 이 하는 거 요즘도 합니까? 예, 텔레비전 잘 안 보여서 모르시죠. 진, 진품 명품이라고 하는 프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어, 대대로 물려오던 또 희귀한 것들을 가지고 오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해주고 그게 얼마짜리인지. 그래서 의뢰인이 백만 원 썼는데 갑자기 천만 원 딱 하는 게 있고요. 천만 원 그러는데 백 원 그러는 것도 있고. 근데 그 옥합을 보는 순간 아, 저거 진짜 비싼 건데 라고 하는 것을 알 정도면 그것이 삼백 데나리온에 팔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라고 하면 얼마나 세상 물정이 밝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세상 물정 밝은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삼백 데나리온이 얼마나 큰 돈인가? 물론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것처럼 한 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일하여 벌 수 있는 돈입니다. 근데 그것이 얼마만큼의 큰 돈이었는가? 여러분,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에 빌립이 예수님에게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주여, 이 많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먹일 수 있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떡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떡을 구한다고 할지라도 얼마가 필요합니다? 이백 데나리온이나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이백 데나리온이면 남자 오천 명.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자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세지 않은 여인들과 세지 않은 아이들까지 생각하면 오천 명을 훨씬 뛰어넘는 기만 명의 사람이었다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건 다 떼, 떼고라도 남자만 오천 명, 이 오천 명을 먹이는데 이백 데나리온, 데나리온이 필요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삼백 데나리온이면 성인 남자 몇 명을 먹일 수 있다는 거예요? 칠천오백 명을 먹일 수 있는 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옥합을 깨뜨리고 있는 이 여인의 그 허비되어짐이 칠천오백 명의 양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칠천오백 명이라고요. 칠천오백 명. 여러분, 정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예수님 지금 발 앞에 쏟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향수 요만한 거를 사면요, 여러분 며칠이나 쓰다, 쓰던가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이만한 향수를 하나 선물을 받은 게 있습니다. 지금도 제 책상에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 된 향수입니다. 이거를 뿌려도 되는지 안 뿌려도 되는지. 저희 집사람도 보면 향수 요만한 거 이렇게 아침마다 쓰는데 늘 화장대 앞에 늘 있어요. 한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돼도 늘 있더라고요. 여러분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오래 쓰더라고요. 오래 쓰더라고요. 요만한 병 하나에도. 그런데 그거를 깨뜨려서 발 앞에 쏟아버리는 거예요. 쏟아버리는 거예요. 어쩌면 엄청난 양의 것이었고 또 환산하면 칠천오백 명, 남자 성인 칠천오백 명, 그리고 그 딸린 사람들과 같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그 양의 것들을 한순간 그 발에 쏟아버려 버리는 거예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향, 향유 옥합을 깨뜨림으로 인하여서 그 집 안에 그 향기가 가득하더라. 그 한 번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쏟아버리는 거예요. 쏟아버리는 거예요. 과연 그것이 합당한 것인가? 사람은 비난합니다. 과연 그게 합당하냐? 그때 주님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동일한 사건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따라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이 이 여인이 예수의 발 앞에 쏟은 그 사건, 이것이 예수님에게 좋은 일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쏟는 그 사건이 성경에 또 한 번 나오죠. 언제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를 우리에게 쏟으신 사건이 나옵니다. 이것을 로마서 오 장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느니라. 마리아가 예수 발 앞에 부었던 그 모습대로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어진 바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부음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우리에게 쏟아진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주님의 그 사랑에 부어진 바 되어지는 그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부어진 그 사건 하나가. 근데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쏟아 부어진 것에 대해서는 아까워하지 않지만 예수의 발을 적시는 그 나드 한 근의 향유를 아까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고작 예수의 발에 뿌릴 수 있을 만큼의 향유인데도 불구하고 아까워합니다. 자기 자신의 머리에 부어지고 그 머리에 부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을 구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뿌려지는 그 향유의 옥합은 허비되어지는 것이라 말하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뿌려진 그 거룩한 피의 흘림이 결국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뿌려진 그 사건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으실 그 은혜, 은혜와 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 있어요. 누가복음 칠 장의 동일한 사건 앞에 주님이 이렇게 시몬에게 묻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집에 잔치할 때에 그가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 선지자였다라고 하면 그 발 앞에서 향유를 뿌리고 자기의 머리를 풀어서 예수의 발을 닦고 있는 그 여인이 누구인 줄 알 텐데, 엄청난 스캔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기의 머리를 풀어서 예수의 발을 닦고 있는 그 여인을 향해서 스캔들을 만드는 이 못된 바리새인, 예수님이 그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묻습니다. 너희 두 사람이 빚진 사람이 있다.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 그런데 둘 다 탕감해 주었을 때 둘 중에 누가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은 누가 더 사랑받았느냐라고 묻지 않습니다. 누가 더 사랑받았냐고 묻지 않으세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예수를 더 사랑하겠느냐? 제자들은 제자들끼리 싸울 때 누가 예수님에게 더 사랑받았느냐? 누가 예수님이 더 좋아하느냐? 누가 예수님, 예수님의 우편에 앉고 좌편에 앉겠느냐? 누가 예수님의 예수님이 왕이 될 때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겠느냐? 예수님이 누구를 사랑하느냐에 초점을 둡니다. 누가 더 사랑받았느냐라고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물으시는 거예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여러분들의 관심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왜 저 사람은 더 사랑하지? 왜 하나님은 저 사람한테 더 물질을 더 주지? 하나님 왜 저 사람한테 더 좋은 일을 행하여 주지? 어쩌면 우리의 신앙관은 어디에 있느냐? 누가 더 복을 받았냐에 있어요. 누가 더 복을 받았고, 누가 더 잘됐고, 누가 더 형통하고, 누가 더 오래 사나? 저 사람은 죄 짓고 사는 것 같은데 왜 백 세, 백 세를 넘어 살지? 왜 저 사람은 착하고 선하고 봉사하며 사는데 왜 육십에 골골대며 왜 죽을 날을 받아놓게 되는 거지? 우리는 누가 더 사랑을 받았고 누가 더 부하고 누가 더 형통하느냐에 우리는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차별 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오십 데나리온의 탕감을 받았다 할지라도, 오백 데나리온의 탕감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랑하여 주신 거예요.
그 빚진 의식은 누가 가질 수 있느냐? 내, 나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 빚진 의식은 내가 가지는 거기 때문에 나를 탕감해 준 그분이 나를 얼마큼 사랑하느냐, 그 인식은 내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 탕감받았으니까 나는 오십 데나리온이야. 그러니 나는 조금만 주님 사랑해도 돼. 저 사람에 비해서 나는 조금, 조금 탕감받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조금만 사랑해도 돼. 지금 이 마리아의 향유 옥합은 무엇을 향하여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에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향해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의 척도를 이 마리아는 예수의 발 앞에 쏟아놓는 그 칠천오백 명이 먹을 수 있는 그 양식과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은 칠천오백 명이 내가 먹여서 그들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과 대조할 수 없는 사랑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대중의 사랑을 받으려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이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 해서 안달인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편 들어줄 사람이라고 하면 그 사람들 앞에서 엎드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신앙생활할 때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아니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하지 않고 왜 사람의 사랑을 받으려고만 합니까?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왜 허망하게 사라질 그 사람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쫓습니까? 지금 가룟 유다는 칠천오백 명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칠천오백 명이 너를 사랑하면 너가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칠천오백 명이 사랑한들 자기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오직 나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칠천오백 명이 아니라 칠만 오천 명이 나를 사랑해 준다 할지라도 그 사랑은 결코 예수님의 발도 따라오지 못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정말 사랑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큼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그러니 내가 예수님에게 무엇을 좀 했다라고 얘기하지 않길 바랍니다. 내가 교회에 삼십 년, 오십 년을 다녔는데 삼십 년, 오십 년 다니면 이 교회가 여러분들 겁니까?
백 년, 천 년을 다녀보세요. 이 교회는 여러분들 것이 되지 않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예요. 여러분들이 수억, 수천억을 들였다 할지라도 여러분이요, 그것은 예수님의 발 앞에 쏟아지는 한 나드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의 피를 우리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가 죄를 지어도 그 죄까지도 죄를 씻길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쏟아부어짐의 은혜를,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붓는 그 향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를 위한 것입니까? 아니요. 예수를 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위한다 할지라도 무엇을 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사랑의 척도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척도, 이것이 나타나고 이것이 드러나지는 것, 이것이 바로 향유옥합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 저 여러분들이 내게 쏟아부어주신 그 사랑을 알기에 우리는 예수의 발 앞에 쏟아낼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칠천오백 명에게 사랑을 받고자 몸부림을 치는 인생이 아니라 칠만 오천 명의 사랑을 거부할 수 있는 오직 예수 한 분의 그 사랑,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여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신앙의 삶을 이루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타내고 드러내는 사랑이 아니라 누구에게 보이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랑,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 헌신되어질 수 있는 그 거룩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쏟아진 그 향유옥합을 정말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힐 수 있는 풍요로움임을 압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사랑받기를, 내가 인정받기를, 내가 존경받기를 포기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사람에게 사랑받기를 포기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갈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진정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쏟아진 바 되어지는, 부어진 바 되어지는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